씬 3-1-1 take 2.
헤이 큐.
안녕하세요. 저는 양은서 역을 맡은 배우 남세현입니다. 은서는 완전 똑똑하고 세심하고 아주 매력 있는 친구인데요. 은서랑 같이 촬영을 하면서 저도 많이 성장하는 걸 느꼈습니다. 서울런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승부욕 많고 현실주의자인 다을 역을 맡은 권세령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서울런 고민마라탕 화이팅!
왜요? 메이킹이에요? 메이킹 딱 걸렸네, 맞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미 역할 맡은 임이지라고 하고요. 세미는 활발하고 밝은데 조금 얄미운 하지만 미워할 수 없는 뭐 그런 귀여운 친구입니다. 서울런 고민마라탕 화이팅!
네네.
메이킹
네.
네, 안녕하세요. 양다운 역을 맡은 배우 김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맡은 양다운 역은 취준생인 캐릭터고요. 계속되는 취업 실패로 인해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불치하문 같은 마음으로 동생이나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조언을 받고 그렇게 인류애적인 스토리가 펼쳐지는 내용입니다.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끝까지 우리 서울런도 파이팅입니다. 안녕.
아, 너무 많이 좋아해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가.
안녕하세요. 양나연 역할을 맡은 배우 함명지입니다. 나연이라는 캐릭터는 20살이 돼서 처음 알바를 시작하는 대학 새내기 캐릭터입니다. 여러분, 나연이 열심히 사는 나연이 응원해주세요. 서울런도 화이팅!
제 꼬르르 소리가 개소리가.
안녕하세요. 저는 다은 역을 맡은 배우 이주현이라고 합니다. 다은은 엉뚱하고 톡톡 튀는 매력으로 사람들을 웃게 하는 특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이번 서울런 고민마라탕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